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육십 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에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엮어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의 머리에 있구나. 아멘. 오늘 말씀의 매일 성경 전체의 제목은 고대하던 결혼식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은 결혼식 전날 밤의 꿈, 오 절은 여인의 당부, 육 절에서 십일 절은 신부에게 오는 신랑, 이렇게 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신부가 결혼식 전날에 꾸었던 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혼식 전날 꿈을 꾸었는데 그 꿈에서 신랑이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결혼식 전날 신랑이 사라졌으니 큰일이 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리는 때때로 정반대의 꿈을 꾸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군에서 막 제대한 사람이 집에 와서 잠을 자다가 군에 재입대하는 꿈을 꿉니다. 그야말로 악몽이지 않습니까? 겨우겨우 군에 제대를 했는데 집에 와서 자는 그 첫날 밤에 악몽을 꾸는데 다행히 눈 떠보니 정반대로 자신이 집에 와 있는 것을 발견하며 가슴을 쓸어 내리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와 비슷한 꿈을 꾸는데 아마도 이 신부는 신랑을 너무너무 사랑했던 나머지, 그리고 내일 진행될 결혼식이 너무나 기대가 되고 설레었는지 정반대의 꿈을 꾸고 있는 것입니다.
꿈속에서 신부는 사라진 신랑을 찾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처음에는 집안에서 이방 저방 다니면서 신랑을 찾아봅니다마는 신랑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집에는 없는 것이 확인되자 신부는 그저 앉아서 기다리지 않고 집 밖에 나가서 큰 길까지 가서 신, 신랑을 찾아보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 당시나 심지어 요즘도 심야에 한밤중에 새벽에 여인이 혼자 바깥을 돌아다니는 것은 안전한 일이 아니고 위험한 일입니다. 그리고 내일 결혼할 신부라면 아무리 당장 신랑이 보이지 않아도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은 올바른 행동이 아니지 않는가 생각됩니다만은 신부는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 수만은 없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뭐 고민할 것도 없이 실, 신부는 신랑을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깜깜한 것, 위험한 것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신랑을 찾아다닙니다. 삼 절에 보시면은 신랑을 찾아 헤매다가 성 안을 순찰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들에게 묻습니다. 아마도 인상착의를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나의 신랑을 찾지 못했, 못 보셨습니까? 근데 재밌는 것은 물론 이것이 글로 기록된 것이니까 그럴 수 있겠다 싶습니다만은 순찰하는 사람을 만나서도 신랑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 다른 번역에서는 내가 사랑하는 나의 님을 못 보셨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실제로는 누군가에게, 특히 내 신랑을 모르는 사람에게 이렇게 표현을 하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리고 반대로 때로는 누구를 만나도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나의 님을 보지 못하셨습니까? 일반적으로 대화하는 것으로는 어울리지 않고 조금 민망한 표현이지만 이 여인이 이 신랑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짐작한다면 어쩌면은 실제로도 이런 표현을 쓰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성안을 순찰하는 그 사람들에게 신랑을 못 보는, 못 보았느냐고 물었는데 어, 실망스럽게도 그 사람들에게서 신랑의 이야기를 듣지 못한 것으로 짐작됩니다. 밤새도록 성안을 살피며 안전을 기하는 그 순찰자들이 내가 찾는 그 신랑을 못 보았다면 이 여인이 밤에 돌아다닌다고 해서 신랑을 찾을 수 있으리라는 생각은 그렇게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집에 돌아가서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편이 더 나아 보입니다. 답답하겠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사람들과 헤어지자마자 신랑이 눈에 띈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기적과도 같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너무나 다행이고 너무나 반갑습니다마는 다른 한편으로는 이 여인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불안해집니다. 사라진 신랑을 만나자마자 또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불안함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부는 신랑을 붙잡고 꼭 잡고 집에 와서 방 안에 들어올 때까지 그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놓지 않으리라. 다시는 사라지지 못하게 하리라. 그런 다짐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부가 이 신랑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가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누군가를 이토록 사랑하며 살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고, 우리가 주님을 이렇게 사랑하며 살 수 있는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은 기독교 신앙은 첫사랑과 같은 것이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한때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마음속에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첫사랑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 고, 그런 감동이 있었는데, 요즘은 조금 생각해 보면 머리로는 그렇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첫사랑과 같은 것이지라고 생각은 되지만 내 마음이 그때처럼 뜨거운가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은 모습에 그냥 반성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그 찬송가처럼 할 수만 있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더더욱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첫사랑처럼 더욱더 사랑하고, 신앙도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면 좋겠습니다. 오 절은 여인의 당부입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가서의 다른 본문도 다 비슷합니다만은 이 오 절도 다양한 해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정반대의 해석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새 번역이나 공동 번역은 이 본문을 마음껏 사랑하기까지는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라, 이렇게 의역하고 있습니다. 마음껏 사랑하게 내버려 두라는 것이고, 정반대로 메시지 성경이나 일부 주석가, 주석가들은 때가 무르익기 전, 준비되기 전까지는 사랑에 불을 지르지 마라, 사랑이 달아오르게 하지 말라, 정반대의 해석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이 구절은 여호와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의 사랑으로 묘사하고 있는, 주장하는 해석도 많이 있습니다. 그 해석에 따르면은 사라진 신랑은 우리 눈에 사라져, 사라진 것으로 보이는 하나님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어느 순간 사라져버린 것 같은 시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포로기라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했던 수많은 재앙의 시기가 바로 그러한 때인데, 이 여인이 밤에 꿈을 꾼 것처럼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실 것 같은 그 하나님이 나의 고통과 고난, 재앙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침묵하시는 그 시기가 흑암의 시기, 암흑의 시기라고 그렇게 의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치 사라져버린 신랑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난과 고통 가운데에서도 자신을 돕지 않는 그 하나님을 찾아 헤맸는데 드디어 찾았다 라는 그런 의미로 이 오 절 그리고 전후 문맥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없는 것 같은 그 오랜 고난과 재앙의 시기를 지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다시 주님을 만나는 감격의 회복의 시기로 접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이하의 구절은 바로 이 결혼식을 묘사하는 장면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육 절을 보시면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누구겠습니까? 술람미 여인, 솔로몬의 신부입니다. 칠 절 솔로몬의 가마를 묘사하고 있는데 그 주변에는 이스라엘 용사 중에서 육십 명이 둘러쌌다. 그들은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차고 호위하고 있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준비한 그 가마에 술람미 여인이 그 가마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솔로몬을 향하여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십 명의 군인들이 그 가마를 호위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읽다 보니까 때때로 우리가 군인 출신의 신랑 신부가 결혼을 하게 되면 이와 비슷한 장면을 묘사, 연출하지 않습니까? 선후배 군인들이 정복으로 멋있게 차려입고 예도를 들고 신랑과 신부가 입장할 때 그 신랑 신부를 호위하면서 그 결혼식 그 장면을 더욱더 멋스럽게 화려하게 장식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예도의 군인들은 기껏해야 열 명 정도가 최대치인데 육십 명이나 되는 사람이, 군인들이 허리에 칼을 차고 이 술람미 여인이 타고 오는 가마를 둘러싸고 있으니 그 장면은 거의 장관이었을 것입니다. 그 가마는 최고급 목재인 레바논 나무로 만들어졌고 그 기둥은 은이고 바닥은 금이고 자리는 고급스러운 보라색 자색 깔개로 만들었고, 그리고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다. 아주 화려한 재목과 물품으로 가마를 꾸몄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랑이, 사랑으로 만들어진 가마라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마를 바라보는 이 솔로몬은 기쁨에 넘쳐 있고 또한 어머니가 씌워준 왕관이 그의 머리에 있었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결혼식에 신부뿐만 아니라 신랑도 왕관을 쓰기도 했다라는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화려하고 고급스럽고 아름다운 결혼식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 장면을 보면서 결혼식이 보다 검소한 것이 좋지 않겠느냐 이런 평가를 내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것은 조금 별개의 문제이고, 이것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하는 그 두 사람의 아름다운 결혼식을 묘사한 것이고, 이것이 영적 의미라고 생각한다면 더더욱 이 장면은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사라져버린 것 같은 그 시기가 흑암의 시기입니다. 내가 특별히 죄로 인하여 이런저런 고난과 재앙을 당하면서 늘 곁에 계시는 것 같은 하나님이 마치 사라져버린 것 같은 영적 암흑의 시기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가만히 있지 말고 마치 이 여인이 신랑을 찾아 헤매듯이 주님께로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마도 주님은 우리를 거절하지 않고 우리를 맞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다시 맞아주시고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관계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관계의 회복은 날마다 주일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 이루어지는 일이고, 때때로 우리가 죄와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언제라도 돌아와서 주님께로 달려오면 주님은 우리를 맞아주시고 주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의 주님인 것을 이 장면을 통해서 떠올리게 됩니다.
저 아가서 전체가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우리가 남녀 간의 사랑, 서로의 사랑으로 하루하루를 꾸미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은 인간적으로 가장 행복한 삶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볼 수 있고, 동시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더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오늘도 내일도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모습, 특별히 이 여인이 솔로몬을 그토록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도 사람도 더욱더 뜨겁게 더욱더 온전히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